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국가대표 측량기 넘버원 SINCON TV 최인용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하부거치대 LEM 시리즈입니다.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EM 칠백은 기존 삼각대보다 더 넓은 범위의 높이 조절이 가능한 하부 거치대입니다. 하부 작업대의 길이는 칠백 밀리미터이며 이엘티 칠십 다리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LEM 백입니다. 하부 작업대의 길이는 오백오십 밀리미터이며 이엘티 오십 다리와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모델 다 국내 특허 등록 제품으로 품질과 실용성을 인증받았으며 일반 삼각대보다 중심이 낮고 안정적이어서 실내 마감 작업, 중고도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구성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부 거치대 한 개, 자석 브라켓 한 개, 회전 아답터 한 개, 고정 볼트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닥면 레벨 측정 시 일반 삼각대보다 훨씬 낮은 높이에서 설치 가능하며 작업대를 거꾸로 결합하여 천장 마감이나 중고도 측량에도 무리 없이 대응 가능합니다. 기존 삼각대와는 차별화된 높이, 구조, 그리고 실용성까지 실제 현장에서 사용해 보시면 만족도가 확실히 다르실 겁니다. 지금까지 신콘 하부거치대 LEM 시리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댓글 참여자 중 매달 추첨하여 소정의 상품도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고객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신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